달콩아, 달콩이 거기서 뭐해? 응? 달콩아, 아가들 어디 갔어? 응? 안녕하세요. 김연세님, 봄날의 고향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 날씨가 엄청 좋아요. 잠깐만요. 뭘 수정해야 되는데. 선정, 선정이네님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슈퍼챗, 누구셔, 누구셨죠? 제가 지금 안 보여가지고. 날씨가 엄청 좋죠? 제가 지금 이거 뭐야. 잠깐만요.
맞아요. 지금 바람이 많이 불고 하는데 아까 보니까 지금 누가 슈퍼챗 섰는데 선정이님, 연선님, 선정이님 누가 섰죠? 일단 좀 이따 해야 되겠다. 밖에 길고양이들은 소리가 안 들려요? 잠깐만요. 볼게요. 소리가 들리나요? 집 안으로 들어가야 되나? 그럼 다시 켤게요. 다시. 다시 켤게요.